김혜성 선수가 22일 워싱턴전에서도 선발에서 제외되며 이틀 연속 벤치에서 출발하게 됐습니다. 상대가 오른손 투수임에도 불구하고 선발 기회를 얻지 못해 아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김혜성은 지난달 메이저리그 데뷔 이후 타율 0.378, 2홈런, 12타점, 6도루, OPS 0.959라는 인상적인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불규칙한 출전 속에서도 이런 성과를 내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저스는 그의 활약에 힘입어 베테랑 크리스 테일러를 방출하고 김혜성을 26인 로스터에 잔류시켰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플래툰 시스템에 묶여 매일 출전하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팬들과 현지 언론은 그의 지속적인 활약이 주전 경쟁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트레이드 마감일 이후 변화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흐름을 이어간다면 김혜성이 다저스의 확실한 주전으로 자리 잡는 날도 머지않아 보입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